발리라. 그 상대는 폴락.
자, 오늘 추가된 묘수풀이 모험모드 한 개씩 한 개씩 해보도록 할게요. 사실 이게 뭐
독극물 실험을 도와주십시오.
이게 처음 거는 다 쉽거든요. 처음 거는 쉬워가지고 사실 묘수풀이가 필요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고통감내 실험부터 시작할 거야.
이거는 뭐 별거 없죠.
녀석을 힘껏 때려 눕혀.
맹도 레겔.
내가 피해자라고? 계약서를 다시 확인해야겠군요.
아마 두 번째 거 마지막쯤부터는 이제 묘수풀이 공략이 필요할 텐데 처음 거는 쉬우니까 빨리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이게 지금 함정 카드들 잘 매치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.
어떤 하수인들은 바로 공격할 수 있어. 신속하게, 고통스럽게.
여기서는 어라 두 방을 쓰게 되면 딜이 모자라거든요.
아, 성공적이군요.
어라 얼창으로 갑니다. 여기까지는 뭐 다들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, 여기서 이제 대표적인 함정 카드는 바로 이거죠.
이건 저번에도 본 적이 있는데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게.
공격대장. 이게 깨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좀 생각을 잘 하시면 다른 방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여기선 질풍이 무조건 가야 되고, 대무에 하사관 발라서 육 댐 두 번, 십이 댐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시면 되고요. 뭐 다른 방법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 거라고 봐요. 이게 묘수풀이가 되게 좋은 게 이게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좀 테크닉을 가르쳐줘야 된다 그러나?
최고 과학자들도 가끔은 희생을 감수해야지.
이 불고, 불토 테크닉도 마찬가지거든요.
준비 완료. 액타를 받아라.
한번 쓴 애들 공격 못하니까 공격력 버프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바로바로 그냥 밀어버리는 이런 방법, 이런 테크닉.
야, 따가워.
이게 초보자 분들이 잘 모르시는 테크닉이거든요. 요런 것들 상당히 좀 좋아요. 이게 초보자들이 플레이하기 되게 좋은 방식이에요. <clears throat> 거품으로 싸움꾼들.
내가 왜 거기에다가 소명을?
어, 이거는 광전사를 잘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일단 십 호를 쓸 수 있으니까 모든 카드가 다 나갈 수가 있어요. 이제 여기서 카드를 어떻게 나가냐. 일단 소용돌이를 먼저 돌리고, 여기서 아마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가 박미를 치고 하나를 이걸로 쳐버려서 정리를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, 얘는 속공이지 돌진이 아니라서 본체를 가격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두 개로 정리를 하고 이러면 십 댐이에요. 박밀로 데미지를 줘서 십일 댐을 만들어서 이렇게 패는 겁니다.
여기는 조금 어, 생각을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어, 그럴 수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도 아마 조금 막막하실 수 있어요. 여기서 함정 카드는 이겁니다. 늑대 기수가 함정 카드예요. 여기서는 윤회를 써서 얘를 죽이면 광역 오뎀이 들어가서 애들이 살아나요. 사실 이거 뭐 리로이를 내고 해도 되는데 리로이를 윤회를 시켜서 리로이를 한 번 더 쓰는 겁니다. 얘가 함정 카드예요.
거기까지 충분하다고요.
이러면 아마 끝날 텐데. 아, 그냥 한 번 더 하는구나.
뜻대로 잘 안 되면 실험해봐.
요거는 이 설명을 잘 읽어보셔야 돼요.
그러려고 우리가 있는 거니까.
이번 탄에 내 다음 주문이 주문 공격력 플러스 일을 얻습니다. 내 다음 주문이에요. 다음 주문. 사 코 내고 이 코 내면 코스트가 모자라죠. 염구를 먼저 본체에 박습니다. 염구를 먼저 본체에 박고 동전 비작 쓰면 육 딜이 나오거든요. 요, 요 공격력 이만 적용이 돼서 그래서 딱댐으로 죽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방금 그건 좀 생기겠군요.
비작을 여기다 막 십 댐을 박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일 댐 모자랄 거거든요. 음, 여기서의 함정 카드는 이거예요. 육십 보물 상자가 함정 카드예요. 근데 이게 육십 보물 상자로 얘를 두 마리를 만들면 이게 데미지가 네 배가 되나? 그게 좀 궁금하긴 한데 굳이 뭐 실험할 필요가 없죠. 그래서 영능,
어리석은 필멸자들 같으리.
검은색 요정 내고 영능, 신비한 사격으로 끝납니다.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뭐 이거 두 마리 나 이거 두 마리 나온 다음에 뭐 영능 써가지고 데미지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좀 제일 쉬운 방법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거는 뭐 딱히 할 거 없고 이것만 하면 되죠. 이거는 이제 쉬어가는 거죠. 쉬어가는 거.
그거면
요렇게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. 이러면 첫 번째 거 독성 전문가 풀, 독성 전문가 폴라크 이런 식으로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.
전 좀 뻗어 있겠습니다.